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일월 십팔 일입니다. 지금 세 시 삼십오 분이고요. 장 끝나기 이십오 분 전입니다. 한국은 일월 십구 일 어, 새벽 다섯 시 삼십오 분이고요. 캘리포니아는 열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낮이고요. 자, 오늘 날씨는 괜찮았습니다. 자, 오늘 장이 전반적으로 괜찮았죠. 예, 그래서 오늘 장은 반등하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자, 아침부터 조금 많이 안 좋았던 다우죠. 예, 휴매나가 실적을 조금 잘못 내놓으면서 guidance를 좀 안 좋게 내놨죠. 자, 의료 비용이 많이 올라간다 그래서 그거로 조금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유엔에이치가 좀 같이 동반 하락을 했었는데, 자, 떨어졌다가 다시 자, 반등을 했습니다. 삼만 칠천사백칠십팔 점 구일로 영 점 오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은 사천칠백칠십구 점 삼일로 역시나 예, 한 한 시 정도까지 계속 예, 조금 안 좋다가 한 시부터 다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사천칠백구십구 점 삼일로 영 점 팔오 퍼센트나 올라갔고요. 자, 나스닥이 제일 많이 오늘 올랐죠. 네, 여전히 예, 빅 테크 위주로 많이 올랐습니다. 만 오천사십칠 점 삼칠로 일 점 이구 퍼센트나 올랐고요. 네, 한 시까지는 좀 안 좋다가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러셀 이천도 천구백이십 점 육삼으로 음전을 했다가 많이 떨어지다가 다시 양전을 했습니다. 영 점 삼팔 퍼센트. 자, 반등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오늘 빅스 지수 사실 한 열두 시 반까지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습니다. 자, 어제처럼 거의 십오 근처까지 올라갔다가 다행히도 삼 점 칠구 퍼센트 떨어져서 십사 점 이삼으로 예, 떨어져서 오늘 변동성이 조금 누그러들었습니다. 장 끝으로 갈수록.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장이 초반에 안 좋았던 이유는 일단은 예, 어, 금리가 조금 많이 올라가고 있었죠. 그래서 오늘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오전에 사 점 일오까지 좀 어제에 이어서 다시 또 올라가다가 좀 이렇게 한 시 정도부터 조금 다시 떨어지고 예, 장 막판으로 가면서 다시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좀 안정됐 예, 조금 많이 올라갔고요. 사 점 일사로 조금 올라갔고, 어, 그 다음에 이 년물이 조금 올라가다가 다시 안정됐습니다. 사 점 삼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그래서 오전에 좀 올라가다가 한 시 후에 다시 조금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걸로 인해서 시장이 좀 안 좋았다가 예, 다시 좀 반등을 했고요. 오늘 이렇게 채권금리가 초반에 좀 올라갔던 이유는 아침에 나온 예, 지표들 때문이죠. 아침에 이제 같이 방송으로 봤는데, 오늘 아침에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십만 삼천에서 이십만 칠천 정도 올라갈 거로 생각했는데 노동시장이 십팔만 칠천밖에 실업수당을 청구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이 너무 튼튼했고요. 그래서 사, 어, 계속해서 예, 실업수당을 청구한 사람도 백팔십만 육천밖에 안 나왔죠. 백팔십삼만 이천에서 예상인 백팔십사만 오천보다도 저, 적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이 아직도 튼튼하구나. 거기에다가 오늘, 어, 건축허가 빌딩 퍼밋이 나왔는데 백사십육만 칠천에서 백사십팔만으로 늘어날 거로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더 늘어서 백사십구만 오천이 늘어서요. 예, 지난달에 이 점 일 퍼센트 떨어진 거에 비해서 자, 건축 허가가 일 점 구 퍼센트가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모기지 이자율도 육 점 육 퍼센트로 떨어진 데다가 지금 건축 허가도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노동시장도 튼튼하고, 그리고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가 오늘 나왔는데 예상 지난달에 마이너스 십이 점 팔보다 조금 개선돼서 마이너스 자, 십 점 육으로 조금 개선이 됐습니다. 이런 것들도 좀 도움을 줬고요. 그냥 예상보다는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금리가 아침에 반등을 했는데 다행히도 한 시 정도의 금리가 조금 안정이 됐던 게, 자, 십 년물 물가연동 국-, 국채가 오늘 이제 한 시에 경매가 있었는데 그게 응찰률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네, 사백칠십이억 달러가 모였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백팔십억 달러가 응찰이 돼서, 어, 미국 십 년물 자, 물가연동 국채 팁스에 대한 예, 인기가 굉장히 높았고 일 점 팔일 퍼센트로 자, 이자율도 좀 낮게 잘, 자, 유지, 음, 응찰이 됐습니다. 자, 그런 걸로 인해서 약간 조금, 네, 십 년물이 조금, 네, 누그러들면서, 네, 주시장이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고요. 그것보다도 자, 오늘 더 중요했던 거는, 어, 일단은 라파엘 보스틱 총재가 또 오늘 또 연설을 했습니다. 이제 패트릭 하커도 연설을 했는데, 어, 일단은 연준이 어, 이 퍼센트, 예, 금리를 향해서, 예, 잘 가고 있다. 그렇게, 어, 예, 얘기를 하는데, 아직은 더 이제 증거가 더 필요한, 예, 그런 상황이다. 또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직 정상화 되기 전에 이제 지정학적 위험들도, 예, 이제 아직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그냥 삼월 달 정, 예, 삼 분기 정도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금리 인하가 아마 삼 분기 정도나 될 거다. 자, 그런 얘기가 조금 나왔었죠. 자, 그리고 자, 그걸로 인해서 아침에 삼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해야 됐다, 되겠다는 게, 어, 예, 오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낮아진 상황입니다. 유지해야 되겠다는 게 사십삼 점 팔 퍼센트고요. 그래서 지금 삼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진 가능성이라서 금리가 높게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긴 합니다. 다행히 물가연동 국채가 <laughs> 예, 예, 잘, 어, 팔려가지고, 예, 금리가 좀 안정돼서 시장이 좀 회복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음, 헤지펀드들이 지금 나스닥 백 쪽을 계속해서 이제 매집을 하고 있다. 지난 칠 년 만에 가장 많이 매집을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일반 나스닥보다도 나스닥 백이죠. 예, 대형주들 위주로 조금 더, 예, 많이 사고 있는 그런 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약간 비슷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주식시장을 보면은, 예, 떨어진 게 이천팔백 개고 올라간 게 삼천구십칠 개입니다. 거의 반이 떨어졌고 반이 올라갔는데, 어, 빅 테크 위주로 조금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지수가 좀 끌어올려진 것 같은 모습이 보이죠. 자, 그 중에서도 어제까지 헤지펀드들의 공매도가 가장 많았던, 자, 애플이 오늘 약간 숏 스퀴즈가 나면서 삼 점 사육 퍼센트나 자, 오늘 올랐고요. 야, 물론 아침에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하고 제이피 모건에서 이백이십오 불로 목표 주가를 올려버렸죠. 자, 그 덕택도 좀 봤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폰하고, 예, 서비스 쪽에 자, 매출이 늘어날 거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팔삼 퍼센트 또 올랐고요. 자, 오늘 거기에다가 티에스엠씨 아침에 얘기 드렸듯이 실적 발표가 잘 나왔죠. 네, 그러면서, 어, 수익은 좀 줄어들긴 했지만은 가이던스를 올해 인공지능 덕택에, 어, 이십 퍼센트 이상 매출 증가가 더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 오늘 엔비디아 일 점 사일 퍼센트 또 올랐고요. 그 다음에 브로드컴 삼 점 오이 퍼센트, 퀄컴도 사 점 일육 퍼센트나 올랐고 티에스엠씨도 예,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구글도 이제 직원들 해고, 예, 계속 한다. 순다르 피차이가 나와서 얘기하니까 비용 절감이 있어서 그런지, 예, 더 올랐고요. 일 점 육오 퍼센트. 자, 메타 일 점 구육 퍼센트 올랐고 아마존도 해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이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 지금 빅 테크 중에서 떨어진 거는, 예, 테슬라만 일 점 칠오 퍼센트 정도 좀 떨어졌고, 어, 그 외에 은행주들은 실적이 좀 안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미국 은행들의 수익이 조금 줄어들고 있다. 왜냐하면은, 어, 예, 예금에 대한 비용이 좀 늘어나고 있다 그러죠. 예, 지금 뭐 씨디라든지 저축성 예금이라든지, 어, 그런데 예금을 하면은 뭐 최소한 사 점 오 퍼센트 이상은 지금 예금을 에 대한 자, 이자를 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익이 좀 안 나와서 자, 은행주들이 요즘 좀 힘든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제약주들은 오늘 뭐 그나마 잘 버텼는데, 자, 오늘 유메네, 예, 휴매나가 실적이 좀 잘못 나오면서, 예, 칠 점 구삼 퍼센트, 그 다음에 유엔에이치가 일 점 구이 퍼센트 떨어지고, 자, 보험 쪽이 조금 안 좋았습니다. 자, 그 외에 자, 기름값은 좀 오늘 반등을 했는데 정유주들은 조금 오늘 떨어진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전반적으로 전기차들은 금리가 이제 오늘 많이 올라갔죠. 사 점 일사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역시나 금리 올라가면 타격을 입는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전기차도 그 중에 하나죠. 예, 아무래도 대출을 좀 많이 해야 되니까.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사실 테슬라만 좀 떨어진 건 아니고 금리가 올라가면서 루시드 사 점 팔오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리비안은 육 점 이삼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자동차들이 좀 안 좋았습니다. 저희 지엠도 일 점 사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중국차들도 좀 떨어지고, 자, 올라간 게 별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테슬라가 좀 이제 이자율에 좀 민감해서 조금 더 떨어졌는데, 어, 이제 오늘 테슬라는 어, 다음 주에 이제 화요일이면 시-, 일월 이십사일 날이 화요일인가요? 자, 아무튼 실적 발표가 있는데 이제 실적 발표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 주에 자, 실적이 좀 잘 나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어, 자, 일월 이십사일이 <laughs> 예, 지금 보시면, 예, 제가 다시 한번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이 자, 수요일이었죠. 이제 화요일이 넷플릭스 아마 실적 발표인 것 같고 일월 이십사일이 수요일입니다. 예, 수요일이고요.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아침에 실적 발표가 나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새로운 자동차가, 예, Next Generation Platform Vehicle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거냐, 자, 이런 질문이, 자, 사람들이 가장, 예, 주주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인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이십오 퍼센트 지분을 요구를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자, 이사진들하고, 어, 얘기를 해가지고 자사주 매입을 할 수 있겠냐, 자, 요런 질문이 좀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이버 트럭 주문이 지금 여러 밀려 있는데 이런 주문들을 자, 많이 이제 충족을 할 수 있겠냐, 이런 질문도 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기가 네바다랑 멕시코 쪽에 이제 건설을 하는데 이제 네바다 공장은 좀 확장을 하는 거고 멕시코 공장이 이제 세워질 텐데, 자, 여기에서 사육팔공, 어, 배터리, 뭐 세미 트럭이라든지 다음 세대 vehicle에 대해서 이제 생산 계획이 있냐 없냐 이제 이런 걸 또 물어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육팔공 배터리가 이제 수백만 개씩 이제 생산을 할 수, 일주일에 수백만 개씩 나오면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요거를 생산하는데 어떤 장애물이 있냐, 뭐 거기 도, 어, 도달할 수 있겠냐, 이런 질문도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기가팩토리에서 옵티머스가 이제 나올 것 같냐, <laughs> 언제 나올 것 같냐, 예, 이렇게 이런 질문도 있고, 이천이십사 년에 테슬라의 가장 큰 priority, 우선순위가 뭐냐, 이런 질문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십이가 언제 자, 일반 사람들한테 자, 배포가 될 거냐, 뭐 이런 거, 뭐 가격은 얼마나 할 거냐, 예, 그런 질문을 자, 할 거라고 지금, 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 어, 그거 외에는 뭐 일단은 어제 유럽 쪽에서 차 가격 깎은 거에 영향을 자, 아직도 좀 받고 있고요. 예, 전반적으로 이자율 상승에 대해서 예, 상승한 것 때문에 조금 영향을 좀 받고 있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이제 비엠더블유가 이 피겨라는 어, 예, 로봇 회사랑 또 협력한다는 이런 소식이 들렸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로봇이 옵티머스 같은 예, 또 이런 피규어의 로봇 같은 게 곧, 어, 예, 생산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아무래도 내년이나 내후년부터는 생산이 많이 될 것 같은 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옵티머스랑 거기 거의 비슷한데 이 피겨도 앞에 얼굴이 옵티머스랑 좀 비슷하고 자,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요. 아무래도 옵티머스가 조금 더 앞서가는 게 아닌가. 그리고 자본력도 테슬라가 더 많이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아무튼 자, 로봇의 시대가 곧 오고 있다. 아침에도 좀 종합적으로 자, 어느 정도 자, 생산이 될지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 드렸고요. 어, 네, 일단 일론 머스크의 이제 주식 어, 통제 이십오 퍼센트와 관련해 가지고 뭐 여기저기서 자, 어제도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얘기가 나왔는데 뭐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자, 오늘 새벽에도 로스 거버가 나와가지고 어, 일론 머스크가 예, 지금 예, 어, 지분을 더 확보, 확보하기 위해서 협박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원래 로스 거버가 자, 테슬라의 원래 찐팬이었죠. 근데 요즘에 이사진에서 탈락되면서 예, 테슬라에 약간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리비안에 투자해라 뭐 그런 얘기가 들었는데 오늘 리비안이 더 많이 떨어졌죠. 자, 아무튼 요 얘기는 아무래도 그냥 어느 정도 예, 선반영이 된 것 같고요. 자사주 매입을 한다든가 아니면 옵션 행사를 하면 이십이 퍼센트 확보를 하니까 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오늘도 유럽 쪽의 automotive news에서 모델 Y가 유럽의 자, 베스트셀러, 예, 가장 좋은 차가 아, 라, 예, 그런 예, 발표를 또 했습니다. 자, 그렇고 오늘 바이든 정부에서는 또 돈을 써가지고 지금 사천오백 개 되는 어, 예, 지금 전기차 충전기를 또 업그레이드를 해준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은 이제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랑 싸우고 있는 시기라서 자, 전기차를 많이 많이 사주는 게 좋죠. 예, 그러면서 자, 아무튼 돈을 일억 오천만 달러 정도 쓸 것 같은데, 자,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자, 많이 샀으면 좋겠다. 자, 이런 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사가지고 충전도 잘 하고 뭐 수리비도 잘 얼마 안 들고, 자, 이러면은 이제 전기차를 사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비싸다 이런 생각도 있고 유지비, 뭐 충전 이런 걱정들을 하는데, 자, 그런 것들이 이제 테슬라로 인해서 조금씩 없어지고 <laughs> 있는 게 아닌가, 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아무튼 지금 사십팔 점 일칠 퍼센트 정도 공매도가 자, 어제까지 껴 있었는데 아무래도 공매도가 좀 많이 줄어드니까 다시 좀 자, 오늘 들어와 가지고요. 주가가 조금 많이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테슬라가 많이 떨어지다 그래도 회복을 했습니다. 이백팔 불까지 오늘 밀렸었는데요. 다행히 이백십일 불까지는 회복을 자 했고요. 자, 오늘 아침에 이백십육 불 보고 <laughs> 저희가 방송을 끝냈는데 조금 더 떨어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뭐 다 이백십 불 때는 좀 유지를 해주는 것 같고, 아무래도 뭐 이백십 불 안팎에서 조금, 예, 이백십 불대 정도에서 이제 수렴이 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과매도까지 내려왔죠. 이십팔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이 과매도로 지난번에도 이제 실적 발표하고 빠졌는데 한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됐죠. 그래서 아마 요 어제부터 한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되다가 자, 다음 주에 이제 실적 발표 나면 어느 쪽으로든 이제 지금부터 이제 좀 수렴이 되다가 움직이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변동성도 사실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루 변동폭이 칠 점 구이까지 에이티알이 많이 떨어졌고요. 지금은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일억 주 정도밖에 아직은 안 되는 상황이고요. 어, 그 다음에 아, 오늘 이제 빅 테크 관련된 소식은 아까 얘기 다 드렸고요. 그래서 애플은 자, 어, 뱅크오브 아메리카 제이피 모건에서 목표 주가 이백이십오 불로 올려서 올랐고, 메타도 오늘 올랐는데, 자, 메타가 엔비디아를 오늘 많이 사준다. 그래서 자, 이 주커버그가 오늘 나와서 비디오를 보여줬는데 삼십오만 개나 되는 엔비디아의 이게 에이치 백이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 자, 이 칩 에이치 백을 삼십오만 개나 올해 말까지 주문을 할 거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아무튼 메타도 이제 엔비디아 산다. 그렇죠. 뭐 테슬라도 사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예, 주가가 자, 엔비디아 일 점 구사 퍼센트 더 올랐고요. 그 다음에 자, 오늘 반도체는 뭐 일단 티에스엠씨가 오늘 구 점 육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아무튼 인공지능 모멘텀을 다시 가져왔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조금 줄어들고 있었죠. 지난주 씨이에스 이후로 다시 또 예, 불태웠고요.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삼 점 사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크 쪽에서는 예, 아무튼 사이버 보안 쪽도 좀 올랐고, 어, 전반적으로 뭐 디지털 터빈도 좀 올랐는데 중소형주들은 좀 이자율이 올라서 그런지 조금 영향을 받았습니다. 팔란티어는 좀 반등했는데 아이온큐는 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 증강현실 쪽도 예, 코핀이라든지 자, 이런 주식들, 로블록스 이런 건 좀 올랐습니다. 자, 그 외에 자, 비직스 이런 것도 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핀텍 쪽은 예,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이 좀 떨어졌죠. 예, 그래서 그런지 자, 어펌이라든지 코인베이스 이런 건 좀 떨어졌는데, 자, 오늘 은행주들은 그래도 좀 반등을 한 그런 상황이고, 페이팔은 삼 점 칠공 퍼센트나 반등을 했습니다. 지역은행 지수 영 점 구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에 어, 오늘 예, 소파이는 예, 일 점 오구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바이오 헬스 쪽도 오늘은 자, 바이오는 약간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 제, 제약주들도 오늘 양전을 했네요. 예, 다행히 쇼핑 패션 쪽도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스타벅스 좀 올랐고, 어, 에어비앤비도 좀 오르고, 예, 그다음 아마존, 뭐 맥도날드 이런 것들 올랐고, 그다음에 예, 드론주, 항공주들 기름값이 조금 떨어져서 그런지 자, 오늘 보잉 예, 주문 많이 받았죠. 사 퍼센트 올랐고, 아메리칸 에어라인 유에이엘도 육 퍼센트 사 퍼센트씩 올랐고, 그 다음에 에너지주도 예, 전반적으로 자, 괜찮았는데 자, 기름값이 떨어 예, 다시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정유주들은 조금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자, 내일 아침 라방에서 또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자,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안 넘치 기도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자, 학교 일을 마무리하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